삼일신고 율려풀이. 하늘 하늘 무엇인가? 하느님께서 이르시길 여보시게 사람들아, 저기 저기 저 창공이 하늘 하늘 아니라오. 까마득한 저 우주도 하늘 하늘 아니라오. 모양 없고 바탕 없고 시작 없고 끝도 없고 상하 없고 사방 없고 허허 공공 비고 비어 없는 곳이 없음이요 못 담을 것 없음이라. 하느님은 누구신가? 하느님이 계신 곳은 위가 없는 첫자리라. 크신 사랑 크신 지혜 크고 큰 힘 쓰시는 분, 저 하늘을 낳으시고 온누리를 돌보시고 우주 만물 지으실제 작은 것도 빠짐없어 너무 밝고 신령스러 어찌 감히 이름 짓고 상하 사방 비었거니 무엇으로 재어보랴. 불러보고 느껴보고 원해보고 기도하고 어디에도 아니 계셔 찾을 수가 없더니만 나의 본성 밝혀보니 이미 내게 계시도다. 하늘나라 어찌 가나? 하늘나라 어디인가? 저 하늘이 하늘나라. 한님 궁전 어디인가? 저 하늘이 한님 궁전. 1만 개의 착한 계단 하나하나 쌓고 올라 1만 개의 사랑의 문 하나하나 짓고 여니 바로 저기 밝은 저분 하느님이 분명하다. 한님 둘레 저무리들 신령스러운 깨친이들 하늘 궁전 오르셔서 하느님과 함께 사네.
대길하고 상서롭고 크고 밝게 빛나는 곳 하늘 궁전 어찌 가나 자세하게 이르노니 날적부터 나의 성품 내 본성이 하늘 마음 성품 트고 공적 이뤄 하늘 궁전 가는구나. 그곳 가서 한님 뵈니 영생토록 즐거워라. 우주 만물 무엇인가? 셀 수 없이 많고 많은 저 별들을 자세보소. 크고 작고 명암 고락 같은 것이 하나 없네. 많고 많은 저 별무리 하느님이 만드시고 태양 사자 말씀 내려 700세계 거두시네. 너희 지구 큰 듯하나 조그마한 구슬이라. 가운데에 큰 불덩이 진동하며 퍼져나가 높고 낮은 육지바다 이 모습이 되었구나. 하느님이 기운 불어 바다까지 감싸시고 햇볕 온기 내리시고 열을 쬐어 달구시니 기는 짐승 나는 새들 허물 곤충 헤엄 고기 온갖 뿌리 초목들이 이 세상에 함께 사네. 사람이란 무엇인가? 사람들과 세상 만물 한 뿌리서 태어나고 새참된 것 타고나니 성품 생명 정기라네. 사람들은 성명정을 온전하게 받았으나 사물들은 성명정을 치우치게 받았다네. 참된 성품 선악 없어 상철 밝음 달통하고 참된 생명 청탁 없어 중철 밝음 두루 알고 참된 정기 후박 없어 하철 밝음 지키나니 새 참된 길 한 뜻으로 근본 자리 돌아가면 그것이 곧 참된 자리 하느님과 함께라네. 그 모르는 중생들은 미혹된 곳 뿌리내려 새 헛된 것 이루나니 마음 기운 몸이라네.
마음이라 성품 쫓아 선과 악이 있다 하니 선한 사람 복을 받고 악한 사람 화를 입네. 기운이라 생명 쫓아 맑고 탁함 있다 하니 맑은 사람 오래 살고 탁한 사람 쉬 죽네. 이 몸이라 정기 쫓아 후함 박함 있다 하니 두터우면 기타하고 엷어지면 천타하네. 세 가지의 참된 것과 세 가지의 헛된 것이 서로 만나 뒤섞여서 세 갈래 길 만드나니 세 갈래 길 무엇인가? 느낌, 숨결, 다음이라. 세 갈래 길 각각 나눠 18경계 드러나네. 느낌이라 여섯 경계, 기쁨, 공포, 슬픔, 화냄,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 모두가 느낌 경계. 숨결이라 여섯 경계, 향내, 순내, 차고 덥고 마른 기운, 젖은 기운, 이 모두가 숨결 경계. 다음이라 여섯 경계, 소리, 빛깔, 냄새, 맛봄, 서로 만짐, 음양, 접촉, 이 모두가 다음 경계. 어리석고 욕심 많은 저중생들 어찌 사나. 착함, 악함, 맑고 탁함, 후함, 박함, 18경계. 멋모르고 따라가며 제 맘대로 뛰놀더니 태어나서 살아가다 끝내 새해 병이 들고 죽는 고통 떨어지니 어찌하면 좋으리요. 깨달으니 저 밝으니 느낌 쉬고 숨결 골라 다음 금에 공부하며 한 뜻으로 나아가니 헛된 것을 물리치고 참됨으로 돌아오네. 본래 참됨 밝아져서 하늘 깃을 크게 펴니 성품 튀어 성통이여 공적 이로 공안이라. 성통공안 이것이네. 우리 모두 같이 가세.